쌍파멸 바바 <clears throat> 이거 <clears throat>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쌍파멸입니다. 준호틈이고 공격이 일 빠집니다. <clears throat> 트장이고 듀얼링, 베르등고, 칠익, 고르뜸 선열, 준우뜸 파멸 하나 더, 텔포 목걸이입니다. 텔포 목걸이. 그 다음에 십오 수수, 요거 지증작 투고 독참 끼고 있습니다. 두루한테 좋았고 얘는 사오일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메거레 참인데 얘 하나 뭐지? 나 이런 참 없었는데 이거 하나 어디 갔냐? 칠십육에 십사 참 하나 있었는데 어디 갔지? 그거 하나 없어졌네. 이렇게 하고 요거 수압용을 끼고 있고, 어, 수압은 요거 과부제조 끼고 있습니다. 이제 보조 아이템은 이제 오르뜸 죽음이랑 고대랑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용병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병. 아, 용병은 또 돈이 없어서 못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킬은 얘 마스터, 얘 마스터, 전투성력 뭐 똑같죠. 도끼 마스터 두 개씩 이렇게 찍고 있고, 좀 특이한 점은 <clears throat> 리플을 좀 줬습니다. 사냥 영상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파멸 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더 이득이네. 텔포목을 들고 있어서 텔포목, 제가 텔포목이지 않습니까? 근데 별로 이거 솔방인데 준우승 파멸인데 생각보다 안 셉니다. 풀방 아니에요. 풀방 아닙니다. 이거 왜 이렇게 애들이 약하냐. 내 캐릭은 전반적으로 약합니다. 무기 고장나면 좆됩니다. 파멸. 왜 이렇게 약하지? 뭔가 약합니다. 이거 고장나면 <clears throat> 안 되기 때문에 빨리 사냥하겠습니다. 스킵 스킵. 음, 생각보다 좀 약합니다. <clears throat> 무기 고장나면 좆된다고 이거. 좆됐다. 이거 고칠 돈도 없는데. 보스만 때려잡겠습니다. 무기 고장나면 고칠 돈이 없어갖고 마음만 한번 하고. 아이씨, 마법도 잘 안되네. 아, 고장나면 좆대. 아, 벌써 고장 노란불 떴죠? 아, 좆됐다. 뭐야 이거 왜 못 잡어? 솔방을 못 잡냐고. 뭔가 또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좆됐다. 빨간불 뜨면 이제 <clears throat> 야, 왜 이렇게 피해비 또 안 되냐? 아이 진짜.
좆됐다. 보스만 노리겠습니다. 오케이.
아이드론.
여기 안 고장났어. 어, 지금 탈방 공격이네. 참, 이게 원래집니다. 이게 텔포목, 요거 텔포목이 레지가 잘 붙어갖고. 이거 비싼 아이템인데 왜 솔방이 이렇게 버겁지? 풀방 아닙니다, 이거. 솔방이네. 이거 못 잡냐? 마법도 안 되고, 마나 물량 먹는 거 실화냐? 아, 왜 이렇게 못 잡어? 아, 옆에서 마지막으로 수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한번 이렇게 사냥하면 아이템도 제대로 못하고 수리비가 육백칠십칠만 원 나옵니다.
어서 오세요, 용사여.
미쳤습니다. 삼백구만 원, 백오십만 원, 삼백이십일 천 원, 삼백구만 원씩 나오는데 이거, 아, 진짜. 유지비가 상당합니다. 이거.